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한번 배워 평생 잘 써먹을 수 있는 내 이름 잘 쓰는 방법. 자, 댓글로 참여하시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자, 이제 일단 글씨는요, 어, 옛날부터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글씨를 반듯하게 쓰는 거에 대한 그 사회적인 그런 가치와 또 개인적인 욕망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동서고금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류가 있는 한, 물론 유행에 따라서 그 가치가 더 많이 부여될 수 있고 좀 희석될 수도 있겠지만은 항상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그렇죠? 못 쓰는 것보다 잘 쓰는 게 좋잖아요. 내 이름인데 한번 배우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장치성 가지신 분이고요. 이게 베풀장자가 쓰기가 만만치가 않다. 저도 쓸 때마다 아, 이거 좀 어렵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도 조금 쉽게 쓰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쓰는 거 보시고요. 활자 있는 대로 써볼게요. 활자. 이 수직으로 똑바로 된 게 아니고 살짝 옆으로 이렇게 기울었죠. 예. 그리고 요거는 뭐 가로획부터 할 수도 있고 그냥 세로획부터 할게요. 글씨 쓰기 좋게. 그 다음에 이렇게 쓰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짝 붙여서 이렇게 여기 붙어도 괜찮아요. 가운데로 오고 파이면서 이 정도 쓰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또 써놓고 나도 그렇게 마음에 <laughs> 드는 자가 아닙니다. 어렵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방법을 설명할게요. 중심을 우선 잡아 놓으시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좁고 넓은 걸 바로 보실 수가 있잖아요. 이럴 때 삼분의 일만 쓰면 돼요. 자, 이거를 활공자를 그대로 다 쓰려고 하니까는 아, 글씨가 좀 어렵네 하는 느낌이 들 수가 있겠죠. 아, 써놓고 나니까 이게 자꾸 눈에 거슬려서 그런데 이거 좀 수정할게요. 길게 요만큼만. 네. 좀 더 긴 게, 큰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거니까 뭐 조금 이해하시고요. 자, 이럴 때 삼분의 일만 쓰면 되는데, 이 활공자를 온전하게 다 쓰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해서체라도 조금 쉽게 가는, 이게 이렇게 쓰니까 어려우니까 폼이 안 나니까는 어떻게 쓰는 서체가 있냐면 삼분의 일만 쓰는데 이렇게 하고 둘 이렇게 하고 여기서 셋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갈고리 안 달고 이렇게 뭐 이렇게 쓰는 자형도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니까 훨씬 더 쉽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머지 두 칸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그럼 간격은 일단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또 하나 고민되는 게 있을 거예요. 어, 여기서 내려오는 것과 다음에 내려오는 이 세로선이 일직선으로 맞아야 되나, 아니 살짝 빗나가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조금 어려워요, 여기서 이 표현하기가. 보통 그래서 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수직으로 안 내려오고 왼쪽으로 완전히 이렇게 더 뺀 형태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쓰면 너무 망가지니까 조금만 기운 듯하게 해서 이렇게 써보세요. 자, 그리고 요 사이로, 요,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임 안 하고 점으로 찍어도 되는데, 긴 점으로 찍어도 되는데, 파임 너무 길지 않게 해보세요. 위에 거보다 좀 보기가 좀 더 좋으실 거예요. 왜? 저도 쓰면서 한 번 더 수정을 합니다, 스스로가. 이렇게 쓰시고요. 자, 주의할 점은 이렇게 획이 많은 것들은 공간을 웬만하면 이렇게 꽉 조이는 데는 많이 붙여 쓰시는 게 좋아요. 엉성하지 않게. 그 다음에 이제 행서는 항상 그 기준을 해서에다 잡는데, 이렇게 이 형태로 쓰면 행서 쓰기가 좋아요. 자, 똑같이 기본 틀은 똑같습니다. 연결성이 있게 생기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여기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여기까지 끊고, 여기선 일부러 억지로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려고 하지 마시고 느낌만 이렇게 온다. 이것도 여기서 원래 같이 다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하실, 처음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연결성만 있게 끊어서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쓰시면 뭐 웬만하면 다 소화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이름자는 아, 별성자를 쓰시는데요. 별성자가 생각보다 쓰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어, 제 나름대로 조금 그래도 좀 음, 글씨를 계속 쓰면서 느낀 건데, 아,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편하게 쓰겠구나 하는 그런 형태가 있어요. 이것도 그 활자체를 보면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딱 떨어진, 왼쪽 오른쪽이 딱 맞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 그냥 활자체니까 제껴두고, 자, 여기서 이제 보겠습니다. 위에 날일자 부분인데 이거를 넓고 크게 쓰세요. 자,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간격은 같아야 돼요. 이거를 날일자 좁게 쓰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때 문제가 딱 생기는 거야. 그때부터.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밑에 날생자가 들어가는데 생자에서 한일자를 길게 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웬만하면은 조금 짧게 긋는 쪽으로, 요거보다 살짝 좌우로 넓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요령도 이게 날생자를 이게 이 점을 좀 세워야 돼요. 옆으로 누이는 것보다. 자, 그럼 여기 위에 간격까지 고려해야 되니까는 이거는 좀 위쪽에서 시작을 했죠. 중간 길이, 짧은 길이. 자, 그러면은 중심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길게 하지 말고 조금만 길게 하자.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요 정도 쓰시면은 좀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좀 어려운 자는 이렇게 하면서 쓰면서도 설명드리고 밑에 또 보충 설명할 때 또 설명 또 드립니다. 항상 이렇게 중심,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자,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위에 머리 부분이 물론 작게 쓴 형태도 있는데 그거는 여기 이걸 뺀 형태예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이는 자가 아니니까 또 잘못 썼네 이럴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의식적으로 자, 위에 어떻게 한다? 크게 쓰는 겁니다. 자, 중심을 이것도 잡아보세요. 이렇게 해놓고 위아래로 위아래로 나누면 돼요.
이거보다 좀 더 크게 보이죠? 예, 크게 썼어요. 그렇게 보이시라고. 자, 중심이 있으니까 중심을 기준으로 설정하시면 돼요. 가운데 건 짧습니다. 석삼자 세 개, 가로획 세 개 나올 때는 가운데 게 제일 작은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거보다 더 짧게 써볼게요. 이렇게 쓰면 더 쉬워요. 자, 간격은 가로 간격이 비슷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를 무겁게 하고 여기에 준해서만 이게 그 너무 왜소하지 않을 정도로만 크기를 잡아 놓으시는 게 훨씬 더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간격만 잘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이 위에 날일자 부분 너무 크지 않게 쓴다. 자, 해서의 기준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게 행서로 오면은 조금 더 길이와 이런 그 크기가 좀 달라져요. 이 서체 특성상 비율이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좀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려야 되는데, 아, 자, 이건 좀 작아집니다. 예, 날일자가 작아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날생자를 따로 쓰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획을 한 번에 이렇게 가져와요. 자, 따라 하셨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연결되면서 여기를 둥글게 돌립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오히려 여기 이 획이 제일 길어지고 아랫부분이 중간이 돼요. 이런 식으로. 이 가로획을 이걸 더 길게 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좀 멋있어졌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도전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laughs> 글씨 쓰는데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예요. 큰 대자를 쓰는데, 자, 획이 점점 적어져요. 여기 큰 대자 들어가요. 글씨를 이렇게 세로로 쓰면 괜찮은데, 봉투 쓸 때는 세로로 쓰니까 좀 괜찮은데, 이 가로로 쓸 때는 이거 참 맞추기 어렵죠. 큰 대자 <laughs> 이런 자들이 있어요. 별처럼 큰 별처럼 되라고 지어, 지어 이제 어른들이 이렇게 이름을 지으신 것 같죠? 그죠? 어렸을 때. 예. 자, 이제 뜻은 좋은데 쓰는 데는 좀 지장이 있을 수 있다. 음. 이것도 평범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자, 가장 평범한 방법이에요. 음. 똑같이 이렇게 중심 설정해 놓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가운데로 지나왔어요. 가운데로 지나왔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로획과 세로획이 나올 때는 가운데를 탁 지나오는 법은 거의 없어요. 근데 큰 대자는 그냥 가운데 했습니다. 이 길이, 한일자의 길이에 따라서 삐침 파임의 길이가 결정이 된다. 이게 길면 더 길어야 되니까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너무 길지 않게 하는 게 요령이다. 그리고 두 번째 요령은 보통 우리가 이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수직으로 거의 내렸잖아요. 근데 대부분 글씨 대자 쓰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와요. 완전 사십오 도 각도로 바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안 되고 좀 쑥 올라간 상태에서 여기까지 수직으로 내려온다. 거의 수직으로 내려온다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긋고 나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방향을 잡아서 조금 더 길어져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길면은 이 파임이 길어져, 길어져야 되니까 전체적인 구도에 조금 문제가 있다. 보는데 지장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파임을 할 때 이 각도에 의해서, 삐침 내려온 각도에 의해서 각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는 요 삼각형으로 나오는 이 부분이 각이 딱 맞죠. 그래야지 쓰기도 좋고 이 각도만 맞추시면 보는 사람들도 잘 썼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어요. 비교적 간단한데, 자형은 간단한데 막상 쓰려고 하면은 이런 자들이 훨씬 더 쓰기가 어렵더라. 어렵다는 얘기는 써놓고 났을 때 결과물이 그렇게 훌륭하게 안 나타난다는 얘기죠. 좀 불만족스러운 게 많죠. 자, 이것도 여기서 생자에서 이렇게 연결됐듯이, 자, 보세요. 너무 크게 쓰려고 하지 마시고 힘 줬다 힘 빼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좀 짧게 하시는 게 좋아요. 행서에서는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그럼 리듬감 있이 조금 그 좀 똘망똘망한 그런 좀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장성대님의 한자 이름을 가지고 쓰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글씨가 자신 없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해서 배우시면 되죠. 그런데 문제는 영상이 올라왔을 때 쑥 보면은 머리로는 이해를 합니다. 알 것 같아요. 근데 자, 이거는 실기를 반드시 통해야 되는 부분이다. 꼭 장성대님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예요. 하나를 가지고 원리를 배우고 나서 그거를 익숙해질 때까지, 몸이 알 때까지 연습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기준을 정해드리잖아요. 영상 보시면서 백 번 쓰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그 정도 하셔야지 몸과 마음이, 머리와 몸이 하나로 돼서 아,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하고 손이 저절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아, 나도 뭐 내 이름 쓰는 방법 배웠다 이걸로 끝나지 그 이상은 안 된다는 거. 왜 이런 말씀을 굳이 또 장황하게 늘어놓냐 하면 그걸 안 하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는 <laughs> 얘기예요. 그래서 꼭 제가 강조드립니다. 예, 영상 보시면서 꼭 백 번 정도 연습하세요. 영상 한 번 보고 한 번 보시는 거랑 두 번 보시는 거랑 차이 많이 납니다. 예, 진짜 원하는 분들은 그렇게 공부하시라는 얘기예요. 댓글에 올라오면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데 나머지는 다 여러분들의 몫이겠죠. 그래도 또 이렇게 영상 애써서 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잘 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래야지 저도 나중에 좀 그 후광을 좀 입고 또 좋게 말씀해 주실 거 아니에요. 어쨌든 많은 연습하셔서 좋은 성과 만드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